케이씨텍은 15,200원, 14,300원을 깨뜨리고 내려가지 않으면 17,600원 구간에서 저항을 받을 수 있겠지만 가져간다면 18,600원, 19,400원까지 노려볼 수 있다는 의견이고요. 솔브레인은 22만 4천원에서 매물 부담을 느끼고 있지만 21만 3천원과 20만 1,000원이 무너지지 않으면 기술적으로는 22만 4천원, 23만 4천원까지 리바운드 가능한 자리고요. 돌파가 되면 24만 8천원, 26만원까지 보고 가져가 봐도 좋을 것 같다고 판단됩니다. 테크윙은 6,200원, 6,500원을 지켜주는 선에서 7,300원까지 반등 가능해 보이고 7,300원에서 살짝 되밀리는 상황이 오더라도 돌파한다면 7,600원부터 8,300원 사이 구간까지 보시고 가져갈 수 있어 보이고요. 테스는 15,900원, 16,800원을 지켜주는 선에서 19,100원, 20,600원 가격을 참고해 보시고 매물 저항이 강할 수 있는 자리라 밀릴 수도 있겠지만 올라선다면 21,900원까지 투자 의견을 드리겠습니다. 유진테크는 22,200원, 23,900원을 깨지 않고 반등폭을 확대할 때 27,600원까지 우선 리바운드 의견을 드리고요. 저항을 받을 수 있는 자리지만 시장이 출렁임이 있더라도 힘이 괜찮기 때문에 27,600원은 돌파가 됐을 때 29,400원, 31,200원까지 리바운드 의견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